가을비가 내리는 새벽, 병원 칠 층 옥상 위로 비바람이 몰아쳤다. 회색빛 구름 아래 서윤은 젖은 머리카락을 뒤로 넘기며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번개가 짧게 번쩍일 때마다 그녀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이제 숨길 수 없겠지. 서윤이 조용히 중얼이는 순간 옥상 문이 천천히 열리며 준호가 나타났다. 그의 얼굴엔 긴장과 불안이 교차하고 있었다. 서윤, 무슨 짓 하려는 거야? 이렇게 혼자 있으면 위험하잖아. 준호야, 나 이제 기억이 돌아왔어. 뭐? 그 짧은 한마디에 공기가 단단히 얼어붙었다. 그동안 서윤이 잃어버렸던 과거, 진실이라 믿었던 모든 기억이 무너지고 있었다. 그녀는 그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철저하게 설계된 실험이었다는 걸 알게 됐다. 백 번째 실험체, 바로 자신이 그 중심에 있었다는 사실도. 며칠 전 폐공장에서 벌어진 폭발 사건 이후 서윤은 환청과 함께 낯선 이미지들을 보기 시작했다. 손목에 남겨진 희미한 상처, 실험실처럼 보이던 흰 방, 그리고 아이들의 울음소리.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그 장소를 알고 있었다. 기억이 하나씩 조각나며 돌아오자 서윤은 더 이상 과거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너 얼마나 알고 있었어? 서윤이 조용히 물었다. 준호는 말을 잇지 못했다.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건 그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었다. 서윤아, 지금은 내가 진실을 알기엔. 지금이 아니면 언제야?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른 척 못해. 그녀의 외침은 빗소리에 섞여 사라졌지만 준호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의 침묵은 곧 인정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서윤을 더욱 무너뜨렸다. 한편 서울 외곽의 한 빌라. 지훈은 어둠 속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내들었다. 사진 속에는 세 명의 아이가 있었다. 서윤, 지훈, 그리고 민혁. 사진의 가장자리엔 희미하게 해시태그 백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다. 결국 이날이 오는구나. 지훈이 낮게 중얼거렸다. 그는 서랍에서 유에스비 하나를 꺼냈다. 백 번의 추억이라 쓰인 폴더를 열자 화면에는 십오 년 전의 실험 영상이 재생됐다. 깨끗한 실험실 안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주입하는 어른들. 그리고 그 아이들 중 마지막 백 번째 칸에 누워있는 서윤. 그 영상은 잊고 싶었던 과거였다. 하지만 지훈은 알고 있었다. 진실이 곧 폭발할 것임을. 다음 날 서윤은 옥상에서 지훈을 마주했다. 잔뜩 흥건한 공기 사이로 두 사람은 오래된 비밀을 꺼내놓았다. 지훈, 나한테 숨긴 게 뭐야? 모든 걸 너한테 말하면 넌 나를 용서하지 못할 거야. 그건 내가 결정할 문제야. 지훈의 눈빛이 흔들렸다.
이내 그는 오래전의 진실을 말했다. 우린 모두 알고 있었어. 실험에 동의했다는 걸. 하지만 너만 몰랐지. 왜냐하면 너는 백 번째였으니까. 너만 기억을 지우는 열쇠였거든. 무슨 소리야? 그날 내가 버튼을 눌렀어. 모두의 기억을 지우는 버튼을. 서윤은 숨을 삼켰다. 잃어버렸던 기억의 파편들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새하얀 실험실, 수십 명의 아이들, 붉은 경고등. 그녀의 손에 들린 단 하나의 버튼. 전체 삭제. 그 순간 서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스스로 선택한 결과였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선택이 지금의 모든 비극을 불러왔다는 것도. 동시에 경찰 내부 수사팀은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차 이사장이 연루되어 있음을 알아냈다. 그는 오래전 해산된 비밀 연구기관 메모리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한 인물이었다. 서윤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실험 결과의 완성체였다. 준호는 서류를 덮으며 고개를 떨궜다. 내가 지켜야 한다고 믿었던 게 사실은 감시 대상이었다는 거네. 밤 병원 로비. 평화롭던 공간에 갑작스러운 사이렌이 울렸다. 폭발물이 설치됐다. 라는 경고음과 함께 사람들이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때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문을 밀고 들어왔다. 그가 고개를 들자 서윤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민혁? 죽은 줄 알았던 소년, 그녀의 첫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이름. 민혁은 살아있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과거의 따뜻함이 아닌 냉혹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오랜만이야, 서윤아. 서윤의 손이 떨렸다. 준호와 지우는 재빨리 서윤을 감싸며 경계를 폈다. 하지만 민혁은 미소 지으며 손에 들린 기폭장치를 흔들었다. 기억해? 내가 우리 모두의 기억을 지웠던 날을. 그건 아니야. 나 그런 적 없어. 내가 기억하지 못할 뿐이야. 민혁의 말과 함께 서윤의 머릿속에 마지막 퍼즐이 맞춰졌다. 실험실, 경고음, 그리고 자신의 손에 들린 버튼. 아이들이 하나둘 쓰러지던 그날 그녀는 확실히 버튼을 눌렀다. 자신이 모두를 버렸다는 죄책감이 심장을 조였다. 그날 내가 내 손을 놨지. 민혁이 조용히 말했다. 그의 눈에 이글거리는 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다. 배신감과 절망, 그리고 진실에 대한 절규였다. 난 널 지키려 했어. 하지만 넌 우리 모두를 지웠어. 민혁, 그건 내가. 그래. 내 선택이었지. 순간 민혁이 기폭장치를 쥔 손에 힘을 줬다. 긴장감이 공기를 가득 메웠다. 준호가 총을 꺼내들고 민혁에게 다가섰다. 지우는 서윤을 붙잡고 옆으로 물러섰다. 세 사람의 시선이 팽팽하게 교차하는 순간 폭우처럼 감정이 터져나왔다. 멈춰. 이건 내가 원하는 복수가 아니야. 서윤이 외쳤다.
복수? 난 진실을 되찾으러 온 거야. 내가 지운 걸 다시 보여주기 위해. 민혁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그의 손에 있는 기폭장치가 깜빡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순간 지훈이 몸을 날려 민혁의 팔을 치며 기폭장치를 빼앗았다. 준호가 재빨리 민혁을 제압했다. 로비의 긴장이 터질 듯 흔들리다 결국 폭발은 일어나지 않았다. 바닥에 무릎을 꿇은 민혁이 낮게 웃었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진짜는 아직 남아있어. 그리고 그의 시선이 서윤을 정면으로 꿰뚫었다. 넌 우리 모두의 열쇠니까. 병원 로비의 조명이 번쩍이며 꺼졌다.